비켜, 비켜.
영준아, 옆에 공간 안 나게.
들어가게 해주세요! 기자라!
촬영하는데.
왜 들어가게 해! 기자를 들어가게 해줘야지! 기자를 들어가게 해줘야지!
경찰이 밀지 말고 누가 그렇게 겁나라! 그렇게 겁나는 거 왜 오는데?
아니, 그 경찰 직원이야. 어? 직원이야. 보면 계세요. 어? 이야기해봐.
이거 오늘 폭력 경찰. 어? 촬영도 못하게 막는 게 어딨어 이거.
못 나가요.
어?
저도 못 나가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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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못 나간다니까요.
아니. 아, 촬영한다는데 이것도 막아?
안돼, 안돼, 안돼.
왜 안 돼요?
뭐 안 돼? 뭐
아, 왜 안 돼?
이게 한국 경찰입니다.
이 사람 얼굴 계속 찍어놔. 대통령 후보가 와도 자유롭게 촬영하는데 왜 못하게 해요, 이거? 어? 아니, 왜 못하게 해요? 에? 왜 촬영을 막아요? 에?
못하는 이유가 뭐고?
이유를 내보세요. 에? 왜 안 됩니까?
너 경찰은 배알도 없어?
왜 안 되냐고요? 에?
배알도 없어?
왜 안 됩니까? 답변을 해주셔야 안 됩니까? 에? 대통령 후보가 와도 촬영해요. 에? 일개 국회의원이 왔는데 왜 못 들어가게 막아 이거? 촬영할 권리가 있잖아요 우리가.
경찰 아니냐 이야기를 해야지. 아니, 저 여경 누군데 공격을 해?
아줌마 경찰 좀 해보세요.
여경 맞아요. 예? 맞습니까? 이야기하세요.
이게 한국 경찰입니다. 전 세계 그 각 나라의 인터폴 한국 경찰이 절대 공개하지 마십시오.
팔을 그만 당기면서 왜?
절대 공개하지 마십시오. 한국 경찰은 경찰 아닙니다.
어? 팔 다치게 해놓고 왜요? 왜? 가만 보니까 경찰 아니네. 어디 이런 식으로 하노? 이게 민주경찰이에요? 어? 그러니까 어디 대도 합니다 지금? 어?
경찰 너무 잘한다. 역경들한테 너가 도와주고 있는 역경들한테 도와주고 있는 경찰.
나오네.
야, 월급도 주지 말아야 되고 세금도 내지 말아야 돼. 사당이야, 사당. 바른정당의 사병이야, 이게 경찰이? 어? 바른정당의 사병이야? 어?
이게 뭐지 정말? 어, 완전 사기 재판이야. 사기 재판인데 보니까. 경찰도 아니면서 지금.
함부로 주지 마.
여자 꼴렁이들 한번 해봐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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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슴에 손을 놓고 싶어 해봐라.
자,
정말 정권에 정권 가지고.
어, 실질 쪼개지 마라. 어?
돼지같이 생겨가 씨발
돼지 같은 게 씨발. 그대로 있어, 그대로.
여기 어떨 것 같어?
그대로, 그대로. 아니, 놔둬라, 놔둬! 놔둬라! 어이씨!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 이거 나!
경찰인데, 저게! 어? 야, 이씨!
앞에 비키세요! 잡아라!
잡다, 이 씨발! 야! 야, 너 뭐야, 임마? 어? 너 뭐야, 이 새끼야? 어? 너 이 새끼가.
새끼들 마!
야, 잡아, 이 새끼. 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 이 새끼.
저들은 개새끼들이야!
너 이 새끼는 뭐라 그랬어, 너? 자, 자, 쳐봐. 너 이 새끼가. 어, 저 새끼. 저 돼, 돼지 새끼, 신원 조회 합시다. 에? 저 이 새끼. 야, 야, 너 이리 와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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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야, 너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임마. 너 이 새끼, 어제부터 깜짝거리더만은. 너 뭐야, 이 새끼야. 아, 요 새끼, 어, 맞아. 저 새끼 저거. 어? 이리 와봐. 야. 아, 비켜요. 구미경찰서장 아까 이렇게 해요? 예? 예? 촬영도 못하게 해요? 아니, 왜, 왜 촬영도 못하게 하냐고.
촬영하시고
촬영하려고 그러는데 막잖아요, 지금.
욕하고 그러면 촬영하면 안 되지.
욕, 욕 안 했습니다. 아니, 아니, 막지 마세요. 다 끝났잖아, 이제. 예? 왜 다 끝나냐, 막아.
선배님. 자, 수진아, 요, 요.
선생님, 그만해 주세요. 예, 예. 그래서 흥분하지 마시고, 다 끝났죠. 들어가시. 다치실까봐 그래요.
네가 아까 내가 칠라 그랬지. 이리 와봐라.
다치실까봐 그래요. 다치실까.
이리 와봐라.
아유, 아버님 좀. 뭐, 신기 흥분하시고 그러십니까?
아, 저 새끼가 날 칠라 그랬잖아.
아유, 저희가, 저희가, 저희가 막았잖아요.
아, 경찰이 저.
그래서 싸우, 싸우실까봐 말려, 말려, 말렸잖아요.
에?
자, 자, 이제 그만하시고.
에이, 그만하세요.
신전이를 씨발 막 좀.
이제 그만하시면 들어가시면 되지, 뭐. 더운데. 저희가 싸우잖아요. 저희가 말린 거예요. 그래서.
아, 알겠습니다.
다치실까봐.
아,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선생님들 다칠까봐 그래요, 저희는. 들어가시죠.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어.
들어가세요. 차, 차, 차.
촬영한 걸 막지만 알아야죠. 어?
영화 씨발 새끼들 막. 이리 와요. 이 씨발로 말이야.
너는 나중에 한번 보자. 어? 이 새끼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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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라고? 이 새끼가.
빨리 가라, 개새끼야. 맞지, 지금.
야, 이 새끼야.
씨발 새끼야.
새끼 똥 바른 새끼들이.
저 새끼! 나 믿었어.
새끼.
경찰이 이혜원 꼬봉이다! 세상 사람들아! 우리나라 경찰은 이혜원 꼬봉이다!
저쪽 동네 가서 하시오. 저쪽 동네 가서 하시오. 여기 하지 마.
내가 참배하고 있는데 나를 뒤에 놓고 어? 머리 한번
우리나라 경찰은 이혜원 꼬봉이다! 대한민국 경찰은 이혜원 꼬봉이다!
아버님이 어? 박정희 대통령 존영 앞에서 장난치듯이 앞에 참배하고 있는 질서도 안 지키면서 그렇게 하고 갈 바에 정치 쇼하러 온 겁니까?
그런 게 똑바른 당이지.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런 사람은 절대 정치인에서 완전히 물러나게 해야 됩니다.
미사일 국회에다가 접수하다!
개새 개 같은 새끼가 어? 자기 어? 우리 박, 박정희 대통령이 어떤 사람입니까? 에? 우리나라를 살리고 근대화를 시켜서 진짜 우리나라에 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놓고 그런 위대한 대통령 그런
전현이 사람 쓰러져 있는데 만지지 말해. 밟아 죽이래. 전현.
누가 누가 누가
전현 전현.
고마 좀 해보세요, 고마 좀.
아니, 촬영하는데 뭘 그만하라 그래 자꾸.
그래, 우리 직원들한테 왜 가지냐고.
아, 부당한 행동을 했으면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공무집행이 정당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만지지 마라 전현이. 그러면 사람이 오는데 밟아 죽어도 괜찮다는 말 아니야.
올라가요, 올라가요.
어?
올라가요, 좀.
저런 쌍년이. 저런 게 대한민국 경찰이야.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어? 저런 게 대한민국 중에서도 구미 경찰이야. 어? 전라도 광주 경찰. 어, 사람이 있는데 만지지 마라. 전부 사람 말이야.
절대가 아니다! 이혜원은 절대가 아니다!
경찰 인간이야, 인간.
저것들은 진짜 잡박으로 나탄.
아마 그 배알 갔을 때 그래서 내가 그랬을 거야.
그러니까.
에? 총을 쏴, 총 쏴 죽이실 거야.
진짜
개 같은 년. 여기 어디라고 개 같은 년 와가지고.
대한민국 경찰은 이혜원이 꼬봉이다!
그리고 우리 저 애국 국민들 구미경찰서, 구미시청 데모 우리 가야 됩니다.
만지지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만지지 말고 건너가래 이 쌍년이.
박살냅니다.
박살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개박살내야 된다.
물러날 때까지
만지지 말고 건너가래.
물러날 때까지 집회합시다.
김상훈! 미사일을 엉뚱한 데 쏘지 말고 대한민국 국회에다가 뛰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경찰이야?
사람이 쓰러져도 아무도 안 와보는 경찰! 국회들 해산하라! 개거지 같은 개경경찰! 사람이 쓰러져도 안 오는 경찰! 경찰이다 경찰!
아까 넘어진 사람 어째 됐어요?
영경이 내렸다! 경찰 개새끼들이네 완전히!
자, 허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대한민국 경찰원 이혜원이 도봉이다. 타키라 국민경찰원 이혜원이 고봉이다. 조사해봐야 된다. 돈 쳐받아 처먹는지 조사해봐야 된다. 경찰관들.
이혜원 똥 싸놓고 왜 안 가가노 이거?
전화하세요, 전화. 전화해갖고 가져가라 그러세요.
쓰레기 무단 투기. 이 벌금 얼마지?
먹으러 해야 돼 이거.
준영아, 준영아.
이만 까딱하고 관련이 말라와요.
맞지? 맞지?
아까 그, 저, 저, 에? 마이크 뺏는 애가 경찰이잖아, 걔가. 에?
네, 마이크?
어, 마이크 빼버렸잖아, 아까 내려올 때. 올라갈 때, 올라갈 때.
나 누군지 모르겠어.
경찰이더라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어저께 동성로에서, 어?
네.
어저께 동성로에서 조용히가 나와서 연설하는데, 어? 김영삼이 부터 민주공화국이고, 그전에는 민주공화국 아니라며. 그러면서 뭐 하려고 여기, 여기 왜 오는데, 여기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왜 와? 국가가 아니라는데, 그전에는? 국가가 아니라면서 여기 왜 오느냐고.
정체성 불명의 정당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래서. 아니, 그리고 민주당은 잃어버린 칠십 년이라고 얘기하고, 어? 잃어버린 칠십 년이라고 얘기하대, 민주당에, 어? 칠십 년 얘기하고, 어? 바른당은 하는 소리가, 어? 김영삼 전에 국가는 민주국가가 아니고 김영삼부터 민주국가라면서 여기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뭐 하려고 오느냐고.
자유한국당으로 합당이 아니라 더불어민주당으로 합당할 가능성이 많았, 많아 보이네요. 정, 정체성으로 봤을 때는.
그런 거 같. 어. 아이고, 내 진짜 열불 터져가지고 내 진짜 어?
이런 거는 국민의당도 안 붙여준다.
어? 도대체 뭐 뭐를 하려고 이 사람들이 이러는지. 아니, 바른, 민주당은 잃어버린 칠십 년, 어? 바른정당은 김영삼부터 지금 다 김영삼 계열이잖아, 이것들이. 김영삼 계열은 그 전에 있는 국가는 그럼 이승만과 박정희를 인정을 못한다는 거잖아요.
이명박이, 지금까지 이명박이 친이게.
아니, 그러니까 김영삼부터가 민주국가지 그 전에 국가는 민주국가가 아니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아니죠. 예. 그런 이야기가 되겠어요.
원래 그렇다. 멧돼지 부르면 막 과거 다 하자.
그러면서 뭐 하려 여기로 오냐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수, 보수 코스프레하러 왔다는 거야, 얘들이.
그러니
와가지고, 와가지고 새끼들, 어? 욕만 되게 얻어먹고 말이야.
아니, 그게 보수 코스프레가 아니고 보수 코스프레도 있고 이게 이중적이에요. 보수 코스프레도 있고 보수들 지금 남아있는 보수들도 열받치게 하는 것도 있고
오늘 번개시장 영천금에서 일만 팔천에
그러니까,
이게 교란작전이 교란작전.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내가 볼 때는
맞아요.
예.
완전 교란작전이지 이거는.
얘들,
보수 죽이려고 작전.
진짜, 어? 이게, 이게 맞아. 보수, 보수 아닙니다.
이제 이제 일반 국민들이 이제 뭘 느껴요. 이거 아닌데. 아, 내가 그전에 그렇게 많이 얘기하고 해도 사람들이 인식을 못 하다가 이제 와서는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예, 예, 맞아요.
근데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 이제 느끼는 거야. 근데 오늘 오늘 뉴스에 오늘 그 저기 밴드에 올라왔는데 이제 경찰을 자치권을 준다는 거예요. 경찰 자치권을 줘서 지방에서 지방자치제에서 경, 경찰 자치권을 줘서 경바, 경찰들이 국민들을 이제 아, 억압하도록 이제 이렇게 제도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그래, 예, 그 법안을 하더라고. 지방자치제 강화하고, 예.
만들어 나가고 그동안 입법 있잖아. 우리 열심히 막았는데 일 인 일 표로 바뀌고 나서부터 제대로 못 막았잖아요.
한계가 있잖아요.
그 법안이 오늘 그 저기 우리 그 사이트에 떴는데 정부 조직법이요 다 바뀌었어요. 보훈처가 뭐 한다고 보훈부가 되냐고 장관이 되냐고 뭘 해줬다고. 지금 열 몇 개가 지금 정부, 정부 조직법이 다 통과됐단 말이에요.
하루에 수십 개.
그 자한당이 뭘 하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자한당은 이미 이제 보수는 아니고 민주당 이중대예요. 이중대고 바른정당 이런 이 새끼들은 우리 좌파보다 더 높은 새끼입니다.
진짜 있잖아. 내가 너무 눈물이 나가지고 어 너무 눈물이 나서 도대체 이게 법이 있잖아.
너무너무 높은 새끼다, 이 새끼들.
이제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다 가는 거야.
예, 맞아요.
근데 우리 국민들이 이거를 모르고 법을 막아야 되는데 정말로 내가 안타까워 죽겠어 정말.
오늘 막 다음 주는 어제 장기는 목이 터지는 거네. <laughs> 참.
자, 뭐, 오늘 이제 뭐, 이제 또 태극기 집회가 새로운 동력을 얻어가지고, 어, 커지고 있으니까, 어, 다시 힘을, 우리 태극 애국 국민들이 힘을 내서 이런 사태를 마, 막을 수 있도록 다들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진짜 오늘 진짜 너무너무 이 새끼들 분, 분하고 이 새끼들 상식이 없이 나고, 예? 뭐 이런 인간들이, 예?
그러니까.
정당이에요, 이게.
팻말 다 오세요.
어, 어,
팻말, 태극기 다 오세요. 팻말.
자, 저, 저, 햇볕 때문에 좀 약간 이쪽으로 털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좀 털, 털고. 예.
아니, 요, 요리 오면 돼. 요, 요리 서시고, 이리, 이리 서면 돼.
예, 예.
우리가 이리 서면 돼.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반대로.
예.
자, 반대로 돌아주세요. 자, 역광 때문에 안 됩니다. 돌아주세요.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자, 돌아주시고. 자, 잠깐만, 아직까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경복기 좀 놓으시고, 그 높이 들어주세요. 글씨 높이 들어주세요. 자, 그 글씨 너무, 너무 높아요. 너무 높아요, 그거는. 네.
아, 예, 좀 크게 자, 말씀을 해주세요.
태극기도 이렇게 좀 사십오 도 들어주세요. 태극기도.
잠깐만요, 잠깐만.
부산에서도 왔는데, 예.
잠깐만 좀 기다려주세요.
왔는데.
자, 태극기 놔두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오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세요, 여기.
자, 잠깐만요. 잠깐만. 아, 나 지금
말씀해
여기 오세요.
자. 대한애국당
아, 애국당
아니고? 아, 알겠습니다. 자, 좀 들어주세요.
좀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자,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어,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경북 도민 여러분, 오늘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국회의원 중 한 명인 바른정당 이혜훈, 이혜훈 대표가 이곳 박정희 생가에 왔습니다. 바른정당이 어떤 정당입니까? 지난해 탄핵 당시 같은 보수정당의 새누리당으로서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민주당, 국민의당, 정의당 등 당시 야당과 야합하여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후 바른정당으로 떨어져 나가지 않았습니까? 최근에 그 정당의 대표가 된 이혜훈은 다시 활동을 전개하려고 눈치를 보며 경북 지역을 다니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이곳 박정희 생가보다 봉하마을에 먼저 가서 고 노무현 대통령을 참배하고 비리가 밝혀져 붕이바위에서 자살한 노무현 대통령을 자칭 보수라고 하는 국회의원이 그곳에 먼저 가서 참배를 하고 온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이에 우리 경북의 애국 국민들은 지금 이러한 바른정당의 행태에 분노하여 극에 달한 상태에 있음을 알리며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에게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을 받았다는 증거도 없이 탄핵당하고 검찰에 의해 대선 전 급하게 수사를 마무리하여 구속시킨 후 살인적인 무리한 재판을 강행으로 죄를 끼워 맞추려는 탄핵부터 재판까지 일련의 과정이 잘못되었음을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는 역사와 민족 앞에 솔직히 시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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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바른정당 이혜훈 대표는 현 정권에 아부하는 탈원전 정책 및 노무현 묘소 참배 등 일체의 행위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이혜훈 대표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잘못에 대해 모든 책임을 지고 대표적 사임은 물론 바른정당 국회의원들도 전원 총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예, 예.
박근혜 어, 대통령 석방하라. 내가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해주세요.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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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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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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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지금 생가야가 있어.
이거 제가 가지고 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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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따 뭐, 쫓겨갔다시피 내 필요 없어.
아, 지금.
지금 어때라? 우리 생각, 어느 사무실? 와, 그 사무실 있노, 여.
신랑이 차에 있나?
퇴, 퇴근했나?
아니,
안녕하세요.
퇴근 안 했을 낀데. 뭘 전화? 내가 와 전화를 안 받아, 나
오늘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예, 예, 내일 뵙겠습니다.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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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잠깐 우리 신라에 하라고 되었습니까? 신라해라 좀 찾아주세요. 내려갔어요?
차에 있나?
차에 있나?
어여, 시원한, 여, 여, 시원한 음료수나 하나 들고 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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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감주라도.
예, 예, 예.
야, 이러, 이러, 이러서 시원한,
감주단 하나 가있어.
예. 방송 중지하죠.
어, 일단 정지를 해놨고.
아, 예, 꺼, 꺼야지, 이제.
보면
자, 시청자 여러분, 이 바른정당의 올바르지 못한 행동 오늘 여러분들 똑똑히 보셨을 겁니다. 자, 이상으로 우리 박정희 대통령님 생가에서 중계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가 나고 분통이 터집니다. 아, 우리 애국자님들 아, 아마 보고 있는 내내 아마 울분이 아, 아마 하늘까지 아마 아, 솟아서.